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안드레가 필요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아, 재밌는 글을 봤습니다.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면 아이들이 이렇게 얘기한답니다. 그래, 저학년 때가 좋았지. 중학교 때는 어떻게 한 줄 아세요? 초등학교 때가 좋았지. 고등학교 때는요? 아, 중학생 때가 좋았지. 대학생 때는 고등학생 때가 좋았지. 그리고 취업을 하면 학창시절이 정말 좋았다고. 그러다가 이제 퇴사를 하면 그래, 일할 때가 좋았지. 노인이 되면 어떻게 할까요? 젊을 때가 좋았지. 자, 그런데 여러분 눈치를 채셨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들, 인생들을 보니까 다 어떻다고요? 좋았다. 여러분, 여러분 좋으십니까? 아멘? 별로. 예전에 그 교회에서 어, 이런 이제 유행을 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강단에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까? 좋습니다. 이렇게 할 때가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laughs> 다음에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를 필요로 하는 곳이 있으면 우리가 행복한 사람이 될 겁니다. 저는 목사로서 누군가 저에게 찾아와서 기도를 부탁하면 행복합니다. 또 찾아와서 저희 집 심방 한번 해주십시오 라고 말씀을 하면 저는 참 행복합니다. 왜 그럴까요? 저를 필요로 해주는 자리에 제가 갈 수 있으니, 할 수 있으니 그 자리가 참 행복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직장에 일할 내 자리가 있으면 행복하요, 행복하고 감사하죠. 학생은 선생님을 필요로 하고 사장은 직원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서로의 필요를 채워나가면서 우리는 사회가 움직여 나가고 관계를 맺어나갑니다. 우리 자신의 존재가 조직의 필요함을 느끼게 될 때, 아, 내가 살아있구나 라는 존재감을 느끼게 되죠. 흔히 요즘 젊은 우리 학생들이 이런 말을 많이 하죠. 미친 존재감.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어느새 갑자기 이 사람만 딱 그 자리에 있으면 무언가 확연하게 드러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운동할 때 평소에는 그렇게 막 운동 뭐 잘하는지 몰랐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막 필을 받아서 그런지 농구하는데 슛 던질 때마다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럴 때 어, 미친 존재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존재감이 드러나게 되면 야, 내 자신이 살아있구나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존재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여러분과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인물이 하나 등장하는데 바로 안드레라는 사람입니다. 안드레는 성경에 열세 번 나와요. 그러니까 아주 유명한 사람은 아닌 것 같죠.
예수님의 열두 제자임에도 불구하고 성경 전체에 우리 예수님의 제자로 초대교회의 사도로서 안드레의 역할이 두드러지게 드러나 있는 장면이 거의 없어요. 근데 안드레는 예수님의 세 제자, 베드로, 야고보, 요한 여기도 포함되지 않아요. 더군다나 사도행전에 그래도 이제 사도들의 행전이니까 이름들이 나올 거 아니에요? 안드레 이름이 딱 한 번 나옵니다. 언제 나온지 아세요? 열두 제자의 이름을 적을, 적을 때 그 명단에 딱 한 번 나오고 사도행전에 안드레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안드레의 존재감은 거의 없는 사람처럼 느껴질 정도이죠. 그런데 여러분, 거리에 이름 없는 꽃들도 의미가 있는 것처럼 안드레, 우리가 볼 때는 존재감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 안드레를 통해서 복음의 놀라운 확산과 놀라운 하나님 예수님의 복음이 증거되는 귀한 사람으로 쓰임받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열세 번 안드레가 성경에 등장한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 일곱 번은 누구와 같이 짝이 되어서 나온 줄 아세요? 자신의 형제 시몬 베드로. 여기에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 이렇게 항상 일곱 번이나 나옵니다. 그러니까 안드레는 소위 베드로의 그늘에 다 가려져 있는 그런 인물이죠. 자, 그런데 이 안드레를 통해서 과연 하나님께서 어떠한 복음의 존재감으로 드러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서 혹시 우리 스스로 생각할 때 나는 우리 교회에서 존재감이 없는 사람이라 생각이 드는 분은 안드레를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첫 번째, 이 안드레는 어떤 사람인가? 바로 관찰력이 두드러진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 교회에 안드레가 필요합니다. 어떤 부분에서? 이 관찰력이 두드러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자, 안드레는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을 제일 먼저 만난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제일 먼저 만난 사람. 그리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최초로 고백한 인물입니다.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삼십오 절부터 보시면 안드레가 우리 주님 예수님을 최초로 만난 장면이 나오는데요. 안드레는 원래 세례 요한의 제자였어요. 세례 요한의 제자로 있다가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저기 저분이 바로 메시아다. 세례 요한이 거기 있던 두 제자, 그 중에 한 사람이 안드레였어요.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소개합니다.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나님의 어린 양, 무슨 의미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적 사역의 성격을 말하고 있습니다.
고난받는, 고난받는 메시아의 종우의 사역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당시에 이스라엘은 메시아 대망 사상이 있었어요. 메시아가 이 땅에 와서 우리를 구원할 자다. 그래서 정치적인 메시아, 그리고 군사적인 메시아, 영광의 메시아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었는데, 근데 놀랍게도 안드레는 그런 세상적인 메시아의 시각이 아니라 고난받는 메시아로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벌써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부터 안드레는 영적인 시각이 열려 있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왜요? 그의 스승이었던 세례 요한으로부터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는 소개를 받고서 예수님이 고난의 메시아, 고난받는 메시아라는 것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정도로 이 안드레에게 있어서는 사물을 자세하게 관찰하고 통찰하는 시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사건이 더 있죠. 오병이어의 사건으로 오천 명을 먹였을 때 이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었던 오병이어를 예수님께 가지고 왔던 인물이 바로 안드레였어요. 한 아이가 도시락으로 가지고 왔던 오병이어, 이것을 여러분 다른 제자들이나 사람들이 봤을 거예요. 그런데 그 오병이어를 가지고 예수님께 이끌었던 인물이 안드레입니다. 사실은 여러분, 사소하게 그냥 지나쳐 버릴 수 있는, 아무런 의미 없게 그냥 여겨버리고 넘겨버리면 안드레가 여기에서 오병이어, 그 어린아이를 자세하게 관찰하지 않았다면 여러분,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였던 예수님의 이 기적과도 같은 사실은 성경에서 나타나지 않았을 겁니다. 어린아이가 가지고 왔던 식사로 가지고 온 보리떡 다섯 개와 작은 물고기 두 마리로 눈여겨보았던 이 안드레의 관찰력을 우리는 자세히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왜요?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그냥 흘려버릴 수 있는 상황이나 사건, 또 그 모습을 보면서 빛과 소금의 역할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데 쓰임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관심을 기다리는 수많은 영혼들이 우리 주변에 있을 겁니다. 이 세상을 자세하게 관찰할 수 있는 믿음의 눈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세상에 대해서 바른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도 자세하게 성경에 필요한 또 우리에게 필요한 영적인 양식, 하나님께서 여기에 숨겨둔 보화와 같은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여러분 이러한 통찰력이 믿음의 시선을 가지고 바라볼 때 여러분 우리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안드레, 오늘 여러분이 이 시대의 안드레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또 소식을 증거하는 귀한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안드레는 어떤 사람인가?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이 시대에 우리 주님께서 오신다면 무엇을 가장 원하실까요? 저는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바라보는 사람, 한 영혼을 주님께 돌아오게 만드는 그 인도자를 하나님이 찾, 예수님께서 찾으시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안드레의 은사는 바로 영혼을 주님께 데리고 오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안드레가 누구를 맨 처음 데리고 왔, 왔죠? 바로 자신의 형제 베드로를 데리고 왔어요. 제자들 가운데 수제자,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라고 하는 베드로를 데리고 왔어요. 자, 안드레가 예수님을 만납니다. 제일 먼저 한 일이 자신의 형 시몬 베드로를 찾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성경은 안드레가 주님을 만난 다음에 먼저 그의 형제 베드로를 찾아갔다라고 이야기해요. 먼저 찾아갔다. 왜요? 그 마음속에 자기의 형, 자기의 형제 베드로가 제일 먼저 생각났기 때문에. 왜요? 예수님 만나보니 이 예수님이 우리가 찾던 메시아구나. 그래서 이 예수님을 소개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안드레 인생에서 예수님을 만남은 그의 생에 너무나도 중요한 사건이 되어버렸습니다. 지금까지 바라고 원하고 기도했던 순간 계속해서 찾고 있었던 메시아를 만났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는 가만히 있을 수 없어 혼자만 이 놀라운 소식을 안고 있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자신의 형제인 베드로에게 찾아갑니다. 그리고 확신 있게 그의 경험을 소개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십일 절 한번 보실까요? 사십일 절 우리 성경을 보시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아멘. 여러분 여기 안드레가 베드로를 찾아가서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영어 성경을 보면 We have found the Messiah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찾던 메시아를 발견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메시아는 히브리어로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헬라어로는 그리스도와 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스라엘의 회복을, 이스라엘을 회복할 구원자로 이미 받아들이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은 구원자 되시고 메시아 되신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고 인류의 대속주로 오신 메시아, 우리 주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그런 확신이 우리에게 있다면 그 감격과 뜨거움을 가지고 우리의 이웃에게, 특별히 이번 이제 추석이 다가오잖아요. 믿지 않는 우리의 친척들, 우리의 가족들을 향해서 예수님을 소개하고 같이 우리가 예배드리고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소개할 수 있는 여러분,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 전체에 이 메시아라고 하는 단어가 딱 세 번 나와요. 그것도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일 절에 메시아 메시아 두 번 나오고요. 그리고 요한복음 사 장 이십오 절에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 메시아다라고 고백했던 딱 세 번 나와요. 그 중에 두 번이 안드레와 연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안드레가 메시아에 대한 확신이 얼마나 큰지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안드레가 베드로를 데리고 예수님께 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이제 안드레의 전도를 받고 평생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복음을 위해서 이 땅에 교회의 초석이 되어서 예수님을 소개하는 위대한 사역자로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한 영혼을 주님께 데려오는데 우리가 오늘 자발적으로 최초의 전도자 안드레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앞장서 나가는 귀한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안드레를 한번 보시면요, 예수님으로부터 전도 훈련을 받거나 전도의 명령을 받아서 베드로에게 찾아간 게 아닙니다. 우리는 전도 훈련을 받아야, 또 성경을 많이 알아야 예수님을 전하는 전도자가 될 수 있다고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우리의 생각을 깨트리는 사람이 바로 안드레입니다. 그러니까 안드레는 그냥 자기가 만난 예수님을 가감없이 바로 전했던 사람. 결국 앞에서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안드레는 관찰력이 뛰어난 사람이에요. 관찰력이 뛰어나다는 것은 그 사람을 향한 관심이 있다는 말이, 말이죠. 이제 심방을 갔었는데 어떤 집사님께서 우리 교회에 오게 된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이제 다른 지방에 있다가 우리 이제 거제로 이사를 오게 되었어요. 이사를 왔는데 교회를 이제 가기로 했습니다.
바로 집 앞에 이사 간 집에 교회가 하나 있었대요. 그리고는 가까우니까 그 교회를 먼저 갔어요. 먼저 가서 이제 소개를 한 겁니다. 이제 이사를 와서 교회를 등록하려고 교회를 한번 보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앞에서 안내하시던 한 남자분이 오늘 한번 보시더니 잘 왔습니다 하고 그냥 자기를 그냥 내버려 두셨대요. 그래서 별로 관심이 없나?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 교회를 오셨는데 안내를 보시던 한 권사님이 처음 오신 분이니까 막 뛰어가가지고 어떻게 오셨냐고 환하게 웃으면서 안내하고 손을 붙잡고 여기저기 소개를 해주면서 아, 여기는 관심이 있구나, 나에 대해서 이렇게 참 정성을 가지고 있구나 하시면서 우리 교회에 등록하게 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뭘까요? 관심입니다. 안드레는 예수님을 향한 이 마음을 가지고 베드로에게 관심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또 한 부분이 있는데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후를 보면 명절 유월절에 헬라 사람이 이방인이잖아. 이방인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이 헬라 사람들이 빌립에게 와서 예수님을 좀 만나고 싶다 면담을 요청한 거예요. 그때 이 빌립이요, 그들의 요구를 듣고 이 제자들을 많이 있잖아요. 그 중에 세 명의 제자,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사람들에게 찾아가지 않고요, 누구에게 찾아가서 이 이야기를 하냐면 안드레에게 찾아갑니다. 안드레에게 찾아가서 지금 헬라인이 예수님을 만나러 왔는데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빌립이 베드로도 아니고 야고보도 아니고 요한도 있는데 안드레가, 안드레에게 가서 상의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관심사가 같았기 때문에. 빌립도 예수님 만나자마자 나다나엘, 여러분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전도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안드레나 빌립 같은 경우는 한 영혼을 향한 뜨거움이 있었던 사람, 그러니까 은사와 관심사가 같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빌립이 안드레에게 조언을 구하고 빌립과 안드레가 이제 이 헬라 사람을 예수님께 인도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한 영혼을 향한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서 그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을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찾으신 안드레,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안드레는 주님의 필요를 알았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안드레는 주님의 필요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 사회에 필요한 사람, 국가에 필요한 사람, 우리 교회에 필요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안드레는 주님이 필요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주님께서 기적이 일으킬 수 있도록 오병이어를 가지고 주님께 가지고 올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때에 빌립은 예수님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라고 했을 때, 아니 예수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우리가 먹을 수 있습니까? 떡을 사가지고 다 준다고 해도 여러분 이백 데나리온도 부족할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아주 합리적이고 계산적인 사람이 바로 빌립이었어요. 그럼 이 빌립과는 대조적으로 안드레는 어떻게 했죠? 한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었던 오병이어를 가지고 그걸 예수님께 가지고 갑니다. 아마도 이 어린아이를 데리고 갔던 안드레를 보고 다른 제자들이 뭐라고 했을까요? 성경은 기록되지 않지만 아마도 야, 안드레, 너 제정신이니? 지금, 지금 이거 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그래? 막 이렇게 비웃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안드레는 적은 것 그거 하나라도 주님 손에 들려지면 무언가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것이 안드레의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태도와 그의 성격입니다. 다른 제자들은 절망적인 상황에서 아무런 일도 하지 않고 그저 주님께만 얼굴을 빤 쳐다보고 있었지만, 그러면 안드레는 주변을 돌아보면서 주님이 필요로 하는 것들을 가지고, 가지고 갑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사람, 예수님이 필요로 하는 사람, 정말 이 한 끼 작은 것을 발견하고 주님께 다 갖다 드렸던 안드레와 같이, 여러분 어쩌면 빌립처럼 안드레는 합리적이지도 않습니다. 계산적이지도 못했지만 주님의 필요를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은 큰 거 원하지 않으시거든요. 작은 것. 남들이 보기에는 하찮아 보이는 것들, 그것 가지고 우리 주님께 가지고 가면 믿음 가운데 우리 주님이 역사하실 때 기적이 일어날 것이라는 이 확신이 있는 이 환경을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원하신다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의 작은 문제, 어쩌면 나 인생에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품고 있다면 먼저 나의 작은 것 가지고 주님께 가지고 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가지고 간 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 이 시대의 기적은 그곳으로부터 시작할 줄로 믿습니다. 놀라운 기적의 시작은 안드레의 작은 헌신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안드레를 찾고 계실 때 하나님, 적은 것이지만 주님께 갖다 드리고 주님이 필요로 하는 그 자리에 세워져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세 가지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관찰력. 우리 주변을 잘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영혼을 챙기십시오. 그리고 마지막, 주님이 필요로 하는 작은 것, 사람들의 눈길이 아닌 주님의 손에 들려드릴 작은 것 가지고 주님께 나아갈 때 우리를 통해서 안드레를 통하여 사람들이 보기엔 존재감이 없는 사람처럼 보였지만 이 안드레를 통해 베드로가 세워지게 되었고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났던 인물로 쓰임받아 나가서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임받아 하나님의 이름으로 영광 돌려드리는 이 시대의 안드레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